생고사리에는 브라켄톡신 같은 인체에 유해한 발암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동물들이 쳐다도 안 볼 정도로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잘 삶아서 식용으로 쓰셔야 안전합니다. 먼저 큰 솥을 준비한 후 소금 한 줌 정도 넣고 물을 붓고 끓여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산에서 채취한 생고사리를 솥에 넣어줍니다. 고사리는 줄기대가 가는 것과 굵은 것에 따라서 데치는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대략 오에서 십 분 정도 삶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고사리를 뒤집으면서 골고루 순이 시들 때까지 끓이시면 되고 어느 정도 순이 시든 것 같으면 손으로 고사리를 눌러서 짓무르면 다 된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삶거나 잘못 데치면 쓴맛이 강하게 나서 못 먹고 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삶기 바랍니다. 다 삶은 고사리는 바로 물에 식혀서 말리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이때 물에 담궈서 하루 동안 우려내야 독성이 깨끗하게 제거가 되고 씹는 맛이 한결 부드럽고 좋아지게 됩니다. 끝으로 건조는 햇볕에 이틀 정도 바짝 말리시면 되고 말린 것은 비닐에 싸서 저장해두면 되겠습니다.